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먼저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의 기본적인 생각은 1번은 물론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인데 2번, 3번을 생각을 해서 일반적인 증명을 해보면 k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은 2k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래서 k에 1을 집어넣으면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은 2 곱하기 1 더하기 1, k에 2를 집어넣으면 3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은 2 곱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쭉 가서 k에 n-1을 집어넣으면 n제곱 마이너스 n-1의 제곱은 n이 낫겠네요. 그죠? 예, n을 집어넣으면 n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제곱은 2 곱하기 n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더하면 예, 이렇게 쭉 다 없어지고 여기가 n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이고 이게 1부터 n까지 합이므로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 얘는 1을 n번 더함으로 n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n제곱 더하기 2n이 되고 2 곱하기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 더하기 n이므로 넘겨서 2로 나누면 2분의 n제곱 더하기 n이 1부터 n까지의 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세제곱, 4제곱에 대해서 구하면 1부터 n까지의 합은 2분의 n, n 더하기 1이 되고 1의 제곱부터 n의 제곱까지 합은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제곱의 합은 2분의 n, n 더하기 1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을 하면 3차식까지의 전체적인 합을 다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수식의 시그마의 계산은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은 뭐냐? 2 곱하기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는 2분의 n, n 더하기 1이고 마이너스 1을 n번 더하면 마이너스 n. 그래서 n제곱 더하기 n 빼기 n이므로 n제곱이 됩니다. K 세제곱의 합은 위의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0 곱하기 11의 제곱 더하기 6 곱하기 k제곱의 합은 6분의 n이 10이므로 10, 11, 21 빼기 4의 시그마 k는 2분의 10 곱하기 11, 그 다음에 30이 됩니다. 그래서 55의 제곱 이거는 2310, 220 더하기 30이 됩니다. 그래서 55, 55는 5, 25, 27, 275, 5, 2, 0, 3, 예, 3025고, 예, 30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190을 하면 더하기 190을 했으므로 2500이 되어서 총합은 예, 빼기를 했으므로 이게 2120이 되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3025랑 좀 지저분하죠, 그죠? 그래서 이걸 좀 지우고 또 지우고 헷갈리니까 예, 2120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5145가 됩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n제곱, 2번의 답은 5145입니다. 그래서 시그마를 이용해서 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제일 먼저 뭐냐, 일반항 AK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AK 앞에 시그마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AK를 제일 먼저 구하고 그 앞에 시그마를 붙여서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수열의 합이 주어지면 일반항 AN은 A1은 S1이고 AN은 SN 빼기 SN 빼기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J는 1에서 N까지 I가 J에 상관이 없으므로 I 곱하기 N이 됩니다. 그 다음에 J는 1에서 N까지 IJ도 요 I는 J에 상관없으므로 앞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수열의 첫 장부터 JN까지 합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열의 합을 제일 먼저 뭐를 구하느냐? K번째를 먼저 구합니다. 그러면 K번째 AK는 뭐가 되느냐? 1, 앞에는 1, 2, 3, 4니까 K, 뒤에는 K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래서 AK가 K제곱 더하기 K가 되고, 그러면 SN은 뭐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입니다. 그래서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제곱 더하기 K가 되고, K제곱의 합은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 되고, K의 합은 2분의 N, N 더하기 1이 되기 때문에 n, n 더하기 1이 공통으로 있고 6으로 공통으로 묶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6분의 n, n 더하기 1이고 2n 더하기 1이고 여기가 3이 되어서 2n 더하기 3으로 2로 나누면 3의 n, n 더하기 1에 n 더하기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도 일단 AK, K번째를 구하면 1, 3, 5, 7이므로 2k 빼기 1의 제곱이 되어 4k 제곱 마이너스 4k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SN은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이므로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더하기 1이 되어 4 곱하기 k제곱의 합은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 되고 빼기 4 곱하기 2분의 n, n 더하기 1, 1을 n번 더했으므로 n이 됩니다. 그래서 2가 되고 2, 3에 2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통은 뭐냐? n이 공통이 됩니다. n. 그래서 n으로 일단 묶기 위해서 3분의 n으로 묶으면 3분의 n으로 묶으면 4n의 제곱 더하기 6n 더하기 2가 되고 얘가 6n 빼기 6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6n, 6n은 날아가고 남는 것이 3분의 n의 4n 제곱 빼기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은 AK가 복잡한데 AK가 뭐냐? 1부터 10을 해서 두 번째 항이 10의 1제곱, 세 번째 항이 10의 제곱이므로 10의 k 빼기 1이 됩니다. 그래서 10-1의 초항에 10의 k 빼기 1이니까 9분의 1에 10의 k 빼기 1이 됩니다. 그래서 SN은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 9분의 1에 10의 k 빼기 1이 됩니다. 그러면 9분의 1에 10의 k가 10-1에 10의 10의 n제곱 빼기 1이고 그 다음에 빼기 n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가 되느냐? 이게 9분의 1이 다 걸려있네요. 81분의 1에 10의 n 더하기 1 빼기 10 마이너스 9n이 됩니다. 그래서 AK를 구하고 K번째 일반항을 구하고 거기다가 시그마를 붙이면 SN이 나옵니다. 자, 수열 AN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라 했습니다. 1번은 얘가 뭐냐면 요놈이 SN입니다. 그러면 SN을 알 때 AN을 구해야 되므로 A1은 뭐냐? S1입니다. 그러면 3이 되고 AN은 sn 빼기 sn 빼기 1이죠. N이 2 이상에 대해서. 그러면 n제곱 더하기 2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의 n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n제곱 더하기 2n 빼기 이것은 n제곱 빼기 1이 되므로 2n 더하기 1이 되고 a1이 3인데 이것도 3이 되므로 an은 2n 더하기 1이 됩니다. n이 1 이상에 대해서. 그러면 a3k는 뭐가 되느냐? 6k 더하기 1이 되므로 구하는 것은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k의 a3k 6k 더하기 1이 되므로 6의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k의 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k가 됩니다. 그래서 6 곱하기 6분의 10, 11, 21 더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2310이고 이것은 55가 되므로 2365가 됩니다. 2번도 요게 뭐냐면 SN입니다. 그러면 A1은 뭐냐? S1이므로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AN은 SN 빼기 SN 빼기 1이 됩니다. 그래서 통분을 하면 n의 n 더하기 1분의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빼기 1이 되어 n의 n 더하기 1분의 1이 되는데 2 이상인데 첫 번째 항으로 일치를 함으로 결국 1 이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구하는 것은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분의 1이므로 kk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래서 k제곱의 합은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 되고 k의 합은 2분의 n, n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n, n 더하기 1을 공통으로 묶고 6으로도 분모를 공통으로 묶으면 6분의 n, n 더하기 1에 2n 더하기 1 더하기 3이 되므로 2n 더하기 4가 되어 3분의 n, n 더하기 1에 n 더하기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을 계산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뭐냐, 이제 k가 변수입니다. K가 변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만 관여를 하고 L제곱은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L은 1에서 10까지 L제곱이 바깥으로 나오고 K는 1에서 10까지 3의 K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K제곱의 합이므로 6분의 10, 11, 21이 되고 얘는 지수의 합이므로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공비가 3이므로 3-1에 그 다음에 3의 3의 10제곱 빼기 1이 됩니다. 그러면 3, 2, 7, 5, 네, 385가 되고 이쪽이 이게 2고 3이고 3의 10제곱 빼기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385랑 3이랑 곱하면 5, 35, 25, 1155가 되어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똑같습니다. K는 1이므로 변수는 요 놈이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그마 L은 1에서 10까지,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K가 되고 L은 상수가 되므로 10L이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 L은 1에서 10까지 얘는 2분의 10 곱하기 11 더하기 10L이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 L은 1에서 10까지 55 더하기 10L이 되고 상수를 더했으므로 이것은 550, 10 곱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이 되므로 550 더하기 550이 되어 1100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요거는 이제 등차수열의 합이라고 생각을 하셔. 첫 번째 방법은 얘를 등차수열의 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L, L 더하기 1 이렇게 더하기가 되므로 이거를 항의 총 개수는 n-l 더하기 1이고 그 다음에 첫 장하고 끝항을 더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것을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에서 시그마 k는 1에서 l-1까지 k를 뺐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뭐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면 2분의 1이 있고 시그마 l은 1에서 n까지, 그 다음에 얘는 전개를 하면 n제곱 빼기 ln 더하기 n, 그 다음에 ln 빼기 l제곱 더하기 l이 됩니다. 그래서 ln, ln이 날라가죠. 그러면 2분의 1에 시그마 l은 1에서 n까지 n제곱 더하기 n 빼기 l의 제곱 더하기 l입니다. 요것은 상수가 되므로 2분의 1에 n 세제곱 더하기 n이고 요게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고 2분의 n, n 더하기 1입니다. 그럼 요거를 공통이 이게 제곱이죠. 그럼 요게 n제곱에 n 더하기 1이므로 전체적으로는 뭐가 공통이냐? n, n 더하기 1이 다 있습니다. n, n 더하기 1이 다 있고 6도 묶어내면 12분의 n에 n 더하기 1로 묶으면 여기가 6n이 되고 2n 더하기 1, 얘는 3이 됩니다. 그래서 12분의 n에 n 더하기 1에 4n 더하기 2가 되어서 2로 나누면 6분의 n, n 더하기 1에 2n 더하기 1이 됩니다. 이것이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에 대한 개념입니다.